제6장 디자인권자의 보호. 제113조 권리침해에 대한 금지 청구권 등 1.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는 자기의 권리를 침해한 자 또는 침해할 우려가 있는 자에 대하여 그 침해의 금지 또는 예방을 청구할 수 있다. 2. 제43조 제1항에 따라 비밀로 할 것을 청구한 디자인의 디자인권자 및 전용실시권자는 산업통상자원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디자인에 관한 다음 각 호의 사항에 대하여 특허청장으로부터 증명을 받은 서면을 제시하여 경고한 후가 아니면 제1항에 따른 청구를 할 수 없다. 1. 디자인권자 및 전용실시권자의 성명 및 주소. 2. 디자인 등록 출원번호 및 출원일. 3. 디자인 등록번호 및 등록일. 4. 디자인 등록 출원서에 첨부한 도면, 사진 또는 견본의 내용. 3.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는 제1항에 따른 청구를 할 때에는 침해 행위를 조성한 물품의 폐기, 침해 행위에 제공된 설비의 제거 그 밖에 침해의 예방에 필요한 행위를 청구할 수 있다. 제114조 침해로 보는 행위 등록 디자인이나 이와 유사한 디자인에 관한 물품의 생산에만 사용하는 물품을 업으로서 생산 양도 대여 수출 또는 수입하거나 업으로서 그 물품의 양도 또는 대여의 청약을 하는 행위는 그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을 침해한 것으로 본다. 제115조 손해액의 추정 등 1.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는 고의나 과실로 인하여 자기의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을 침해한 자에 대하여 그 침해에 의하여 자기가 입은 손해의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 제1항에 따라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경우 그 권리를 침해한 자가 그 침해 행위를 하게 한 물건을 양도하였을 때에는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금액의 합계액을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가 입은 손해액으로 할 수 있다. 1. 그 물건의 양도 수량 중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가 생산할 수 있었던 물건의 수량에서 실제 판매한 물건의 수량을 뺀 수량을 넘지 아니하는 수량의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가 그 침해 행위가 없었다면 판매할 수 있었던 물건의 단위 수량당 이익액을 곱한 금액. 2. 그 물건의 양도 수량 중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가 생산할 수 있었던 물건의 수량에서 실제 판매한 물건의 수량을 뺀 수량을 넘는 수량 또는 그 침해 행위 외의 사유로 판매할 수 없었던 수량이 있는 경우 이들 수량에 대해서는 디자인 등록을 받은 디자인의 실시에 대하여 합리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 3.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가 고의나 과실로 자기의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을 침해한 자에 대하여 그 침해에 의하여 자기가 입은 손해의 배상을 청구하는 경우 권리를 침해한 자가 그 침해 행위로 이익을 얻었을 때에는 그 이익액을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가 받은 손해액으로 추정한다.
4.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가 고의나 과실로 자기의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을 침해한 자에 대하여 그 침해에 의하여 자기가 입은 손해의 배상을 청구하는 경우 그 등록 디자인의 실시에 대하여 합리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가 입은 손해액으로 하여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5. 제4항에도 불구하고 손해액이 같은 항에 규정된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초과액에 대하여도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 경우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을 침해한 자에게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없을 때에는 법원은 손해배상액을 산정할 때 그 사실을 고려할 수 있다. 6. 법원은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의 침해에 관한 소송에서 손해가 발생한 것은 인정되나 그 손해액을 증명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실을 밝히는 것이 사실의 성질상 극히 곤란한 경우에는 제1항부터 제5항까지의 규정에도 불구하고 변론 전체의 취지와 증거조사의 결과에 기초하여 상당한 손해액을 인정할 수 있다. 7. 법원은 타인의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을 침해한 행위가 고의적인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제1항부터 제6항까지의 규정에 따라 손해로 인정된 금액의 3배를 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배상액을 정할 수 있다. 8. 제7항에 따른 배상액을 판단할 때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고려하여야 한다. 1. 침해 행위를 한 자의 우월적 지위 여부. 2. 고의 또는 손해 발생의 우려를 인식한 정도. 3. 침해 행위로 인하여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가 입은 피해 규모. 4. 침해 행위로 인하여 침해한 자가 얻은 경제적 이익. 5. 침해 행위의 기간 횟수 등. 6. 침해 행위에 따른 벌금. 7. 침해 행위를 한 자의 재산 상태. 8. 침해 행위를 한 자의 피해 구제 노력의 정도. 제116조 과실의 추정 1. 타인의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을 침해한 자는 그 침해 행위에 대하여 과실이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 다만 제43조 제1항에 따라 비밀 디자인으로 설정 등록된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의 침해에 대하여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디자인 1 부심사 등록 디자인의 디자인권자 전용실시권자 또는 통상실시권자가 그 등록 디자인 또는 이와 유사한 디자인과 관련하여 타인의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을 침해한 경우에는 제1항을 준용한다. 제117조 디자인권자 등의 신용회복 법원은 고의나 과실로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을 침해함으로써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의 업무상 신용을 떨어뜨린 자에 대하여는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의 청구에 의하여 손해배상을 갈음하여 또는 손해배상과 함께 디자인권자 또는 전용실시권자의 업무상 신용회복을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명할 수 있다. 제118조 서류의 제출 법원은 디자인권 또는 전용실시권의 침해에 관한 소송에서 당사자의 신청에 의하여 해당 침해행위로 인한 손해를 계산하는 데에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도록 다른 당사자에게 명할 수 있다. 다만 그 서류의 소지자가 그 서류의 제출을 거절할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